팔이 땡땡 부었어요. 여기는 이렇게 봐야겠구나. 여기만 부은 게 아니고 여기까지 부었어요. 여기까지. 이렇게 해서 여기 튀어나온 거 보이죠? 여기까지. 누르면 아파요. 아, 내일 아침에 한번 보고 아프면은 병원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아우, 자겠습니다. 얼른. 이 냉찜질을 해도 그래요. 어우, 아파. 욱신욱신합니다. 열감과 찌르는 듯한 통증에 자다 깨다 반복하니 어느새 오후. 손목까지 부어가서 시계도 오른손에 찼다. 말도 잘 안 통하는 해외에서 아프면 서러우니 개인 위생관리는 철저히 했는데 제목 그림 잘못 썼다가 두통까지 생길 줄은 몰랐다. 아플수록 더 잘 먹고 푹 쉬어야 된다. 고기 야채 볶음 든든히 먹고 푹 쉬어서 회복해보겠다.